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근본 시간을 통해서 효성중공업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효성중공업을 변압기 성장성의 트로이카의 종목이다라고 알 수 있죠. 그래서 최근에 목표가도 증권가에서는 54만원 선이니까 직전의 최고점 2월달에 54만 9천원 정도 수준까지도 오를 수 있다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긍정적인 가격 조정 자체가 좀 많이 받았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최고가 대비해서 금주의 효성중공업의 조정 구간을 감안해 본다면 고가권에서 저점 대비 한 30% 정도 주가가 좀 빠져 있어서 다시 한번 레벨업을 이제 가격 조정을 거치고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전력 인프라의 대표주가 효성중공업을 비롯해서 LS일렉트릭 그리고 HD현대일렉트릭을 포함해서 뭐 대한전선이라든지 일진전기라든지 가온전선 이런 관련주들이 좀 포함되어 있다라는 점을 좀 참조를 해보시고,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 자체가 대표적인 전력 인프라 3인방의 주가도 개별적인 이슈를 좀 반영시키지 못하고 좀 많이 빼버렸던 것도 사실인데, 이제 가격적인 조정 자체가 완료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시장이 이제 90일간 전격적으로 75여 개국에다가 관세를 유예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물론 이제 중국이라든지 품목별 관세를 제외한 가운데 지금 반도체 섹터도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 이와 맞물려서 전력기기 관련주도 다시 한번 시장에서 가격 메리트가 충분하다, 싸다라는 인식 자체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인공지능이죠. AI의 성장성 자체가 물론 미래 성장을 이제 주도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부분 자체는 다들 아시고 계실 건데, 이와 같은 성장성 때문에 바로 전력 공급의 부족이라든지 또는 미국발 스타게이트 출범으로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서 중장기적인 수혜가 분명히 될 수 있는 부분 자체가 바로 이 효성중공업을 비롯한 바로 변압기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이다라는 부분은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전력 수요 자체가 2023년부터 2035년 정도까지 놓고 봤을 때 연평균에서 최저 한 2%죠. 20%대에서 4%대까지 꾸준하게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것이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전망도 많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 아직은 우리가 전기차 캐즘이 이어지고 있고 또 미국발 자동차나 부품에 대해서 관세 부과로 인해서 전기차 캐즘이 조금 더 지연될 수 있겠지만 결국은 기승전 전기차 시장의 성장성은 또다시 재부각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당연히 전력 수요의 성장을 이끌 핵심 종목으로 또다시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효성중공업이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효성중공업의 변압기가 북미향의 변압기 매출로 어떤 수익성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잠시 지난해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한 실적적인 부분 자체를 살펴본다면 효성중공업이 지난해 연간 매출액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4조 8,950억 원을 기록하면서 2023년 대비 외형도 꾸준하게 확대되면서 13.8% 외형이 확대가 되었고, 영업이익적인 부분도 꾸준하게 계속적인 신장세를 보여주면서 지난해 연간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제 3,625억이니까 40% 이상이나 실적이 크게 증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올해도 물론 마찬가지로 실적 자체는 훨씬 더 좋아질 텐데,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북미향의 변압기 매출이 확대가 되어지면서 수익성, 영업이익에 반영이 될 것이고, 유럽향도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출의 비중 자체가 미국 같은 경우는 동사 같은 경우는 한 22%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매출의 비중이 한 11% 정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과 유럽을 다 합쳐서 수주 잔고 자체, 합산 수주 잔고 자체가 거의 59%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수주 잔고가 결국 매출에 반영이 되어지는 부분 자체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분기별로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변압기 하면 쉽게 생각해서 전기는 전압이 높을수록 전자기기의 고효율의 에너지를 창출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변압기 한 톤당 수출액이 2022년도에 뭐 1만 달러 초반에서 지난해 같은 경우만 놓고 보더라도 1만 6천 달러까지 수직을 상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변압기는 수출액 및 수출 중량과 단가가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수혜가 될 수 있고, 또 한 가지 더 모멘텀을 말씀드리면 글로벌 이제 전력망의 공급이 상당히 부족한 그런 이슈가 있죠. 또한 전력 수요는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은 종식이 되지 않고 있어서 동유럽을 중심으로 가스의 대란이 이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부분에서 외국 변압기의 성장성은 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는데 많이 올랐다라는 부분이죠. 우리가 주봉을 놓고 봤을 때도 효성중공업이 54만 9천 원대까지 크게 올라왔고, 월봉을 놓고 보게 된다면 얼마만큼 우리가 많이 올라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여기서 적정하게 월봉상으로 10개월선의 이탈을 시장의 변동성 구간 때문에 하락을 보였다가 빠르게 회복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 상승 구간에서는 조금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더라도 단기적으로는 매물층이 쌓여있는 가격대가 49만 원 정도의 수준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시장 안정화 속에서 오를 수 있는 여력 자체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2월 달에 역사적 신고가 이후에 2월 달과 3월 달에 두 차례 단계별 가격 조정을 거치고 241평선에서 단기 저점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반등의 추세를 좀 전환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 구간까지는 충분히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고, 하단 부분에서도 38만 원 정도 수준이죠. 이 정도 구간에서는 좀 저점을 확인을 시켜주고 난 다음에 자차 출렁거린다 하더라도 직전 저점을 깨기보다는 좀 수렴하는 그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반등세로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혹시 이 종목에 대해서 고가권에서 50만 원 전환 구간 속에서 매수에 가담해서 손실 구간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조금 반짝 질끔하고 반등을 이어간다고 매도하기보다는 오히려 조정을 주는 구간 속에서는 오히려 더 추가적으로 좀 저점에서 분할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 자체를 좀 낮춰갈 수 있는 그런 부분 자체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고요. 자, 수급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성중공업의 수급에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가 15%대가 좀 축소가 되어졌지만 그렇게 급격하게 많이 축소가 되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주말 기준에 14.9% 정도 준한 구간 속에서 외국인들이 전일 기관들과 함께 동반적으로 매수에 가담했다가 주말에는 조금 이제 외국인들은 매도하고 기관들은 받쳐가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수급적인 부분 자체도 개인 투자자와 그리고 기관 투자자가 단기적으로는 외국인들의 매물 자체를 좀 받아가면서 좀 저점을 인식을 다시 한번 단기적인 바닥을 인식을 시켜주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 쪽으로 돌파가 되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는 이제 상단 부분에 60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이 좀 돌파가 되어지면 아까 말씀드렸던 좀 매물백이 강한 그런 구간이죠. 사실 8만 원 정도 이런 저런 구간까지 올라가고 요 가격이 이제 돌파가 되어져서 지지가 되어지게 된다면 한 단계 증권가의 목표가처럼 한 번 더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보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오히려 조정이 들어오게 된다라면 효성중공업에 대해서 신규적인 타이밍을 노려보신 분들은 오히려 저가 매수 쪽에 좀 집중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올해는 제가 보기에는 그죠? 전체적으로 조선주도 그렇고 방산주도 상당히 좋습니다만은 그 다음으로 주참씨가 좀 생각하고 있는 섹터가 바로 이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이 상당히 미국의 재건과 함께 또 AI 시장의 성장성과 함께 차후의 전기차 시장이 다시 한번 캐즘이 완화가 되어지고 전기차 시장의 시대가 오기 이전에 이미 변압기 시장 자체는 강력한 실적과 함께 외형을 확대해 갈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고 대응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남은 편안한 주말과 휴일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겠습니다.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